자, 이번에는 이런 질문을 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선생님, 내신 성적을 어떻게 산출하는 건가요? 중학교 때는 200점 만점인데 고등학교는 내신이 몇 점 만점인 건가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자, 우선 중학교하고 고등학교 내신 산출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들 중학교 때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수행평가 본 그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출결, 그 다음에 수상, 봉사까지가 여러분들의 내신 점수가 됐죠. 내신 성적이 됐어요. 자, 그런데 고등학교에 가면은 내신 성적이 오직 교과 성적에만 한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중학교 때는 절대평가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90점만 넘으면 모두 다 A등급을 받을 수 있었죠. 자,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 상대평가입니다. 자, 상대평가라는 건 어떤 거냐면요. 내가 나머지 친구들보다 얼마나 잘하는가를 평가하는 게 바로 상대평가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100명 중에 4등 안에 들어야만 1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중학교에서는 내가 몇 등을 하든 상관없이 모두가 다 90점 이상을 받으면 모두가 다 A등급을 받을 수 있었죠. 자, 그런데 고등학교는 90점 이상이라고 해서 무조건 1등급을 받는 게 아닙니다. 내가 70점을 받더라도 100명 중에 4등 안에 들면 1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첫 수학 시험이 그랬거든요. 수학이 너무 어려웠어서 100점도 없었고 80점 넘은 친구가 딱 한 명, 그리고 70점 넘은 친구가 한 두세 명 이렇게 됐었어요. 자, 그러니까 70점만 받아도 100명 중에 4등 안에 들기 때문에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이 등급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자면요. 100명 중에 4등 안에 들면 1등급을 받고요. 100명 중에 11등 안에 들면 2등급을 받습니다. 100명 중에 23명, 23등 안에 들면 3등급을 받고 쭉쭉쭉쭉 내려가요. 자, 이 등급에 대한 표는 선생님이 지금 화면으로 띄워줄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에서는 몇 점을 받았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지만 고등학교에서는 내가 몇 등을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중학교 때는 점수제였다면 고등학교 때는 등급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까 질문했던 몇 점 만점인가요? 라는 질문은 사실 있을 수 없는 질문이에요. 몇 점 만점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고요. 항상 등급으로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은 점수를 토대로 등급을 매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받은 등수를 토대로 등급을 산출하고, 그리고 그 등급이 바로 여러분들의 내신 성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학교 때는 200점 만점에 내가 190 몇 점이다가 바로 내신 성적이었겠지만 고등학교 때는 몇 점 만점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내 성적은 몇 등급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등급을 대체 어떻게 산출해내는 거냐? 자, 여기를 보세요. 여러분들의 내신 성적은 중간고사 성적과 기말고사 성적, 수행평가 성적을 다 합산을 하고 학기말 성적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 학기에 이 세 가지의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럼 이 세 가지의 시험을 토대로 얻은 성적들을 다 합합니다. 자, 모든 학생들이 똑같이 그 과목별로 이 학기말 성적을 산출을 합니다. 자, 그럼 누군가는 100점을 받겠고 누군가는 99, 98, 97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가겠죠. 자, 그러면 이 성적을 등수를 매겨요. 그리고 난 다음에 1등부터 4등까지의 1등급을 주고요. 그 다음에 5등부터 11등까지 친구에게 2등급을 주고 12등부터 23등 친구에게 3등급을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중간고사 한 번만 본다고 등급이 나오는 게 아니라요. 중간, 기말, 그 다음에 수행평가까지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봐야만 여러분들의 등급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1학년 때 1학년 1학기 학기말이 됐어요. 1학년 1학기 때 이런 성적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국어는 3등급을 받았고 수학은 1등급, 영어 1등급, 사회과학 2등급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런데 국어는요, 일주일에 5번 수업이 들었고 영어도 5번, 수학도 5번, 그리고 사회하고 과학은 각각 2번 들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랬을 때 여러분들의 등급은 1학년 1학기의 등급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자, 여러분들이 국어를 3등급을 받았는데 그게 5번 수업이다. 그러면 3 곱하기 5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등급과 여러분들이 그 수업을 몇 번 들었는지를 곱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수학도 1등급 곱하기 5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등급 곱하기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은 횟수를 곱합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쭉 모든 과목들을 여러분들이 받은 등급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수업을 일주일에 몇 번 들었는지 곱해서 다 더해줍니다. 자, 그게 바로 분자에 올라가고요. 그리고 그거 나누기 무엇을 해야 하냐면요. 모든 과목들을 총 몇 번 들었는지를 나눠줍니다. 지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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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번의 수업을 다 더해서 21번의 수업을 내가 일주일 동안 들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나의 등급은 1.7이라는 등급이 나와요. 아, 그러니까 내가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보고 수행평가까지 모두 다 본 다음에 그거를 줄 세우기를 했더니 내가 이러이러한 등급을 받았네? 그러면 나는 1학년 1학기 때는 1.7등급이라는 등급을 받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등급이 1학년 1학기 때도 나올 테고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총 5번에 걸쳐서 이런 등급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 등급들은 다 더해지긴 더해지는데 각기 다른 비율로 더해져요. 뭐 이를테면 1학년 성적은 20%만 반영이 되고 2학년 성적은 30%만 반영, 3학년 성적은 50% 반영해서 각기 비율별로 더합니다. 그러면 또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의 3년치 내신 등급이 나와요. 그 3년치 내신 등급으로 대학교를 가는 겁니다. 다른 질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조금 하나의 꿀팁을 알려줄게요. 여러분들이 모든 과목의 등급을 다 잘 받으면 참 좋겠지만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고 하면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해요. 선택과 집중을 할 때에는 반드시 이렇게 일주일에 수업을 많이 듣는, 그러니까 수업 시수가 큰 과목일수록 여러분들이 등급을 잘 받아야 합니다. 지금 보면 여기 5번 수업 들은 것들은 좀 등급을 잘 받아야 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려고 하는 학과별로 반영하는 과목이 있고 반영하지 않는 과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학과에서 반영하는 과목의 등급을 잘 받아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아직 예비 고1 친구들은 어떤 과목을 잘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학과에 적합해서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되는지 아직은 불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뭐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모든 과목을 다 열심히 해둬야 한다. 자, 그 선택과 집중은 고2, 고3에 해도 늦지 않다. 알겠죠? 자, 이번엔 이런 질문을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선생님, 어느 정도가 괜찮은 내신인 건가요? 라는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자, 물론 괜찮다라고 하는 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일단 요거부터 먼저 얘기를 해줄게요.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 자, 4%까지는 1등급이고요. 11%까지는 2등급. 아까 전에 선생님이 표로 보여줬던 것들이 여기 X축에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보니까 이 그래프를 보니까 4%를 받는 친구는 되게 적지만 여기 4등급, 5등급, 6등급 여기 가운데를 받는 친구들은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니까 9등급, 8등급 친구들도 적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학교 안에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등급은 바로 4, 5, 6등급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4, 5, 6등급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엄청 많아요. 반면에 1등급이나 2등급, 3등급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적고요. 상대적으로 적어요. 자, 그러니까 가장 흔한 4, 5, 6등급보다는 높은 게 조금 좋은 내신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당연히 4, 5, 6등급을 받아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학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뭔가 그래도 좀 잘 나온 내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는 여기 3 이하가 된다라는 거 좀 알아주면 되겠고요.
이어서 이런 질문도 있어요. 인서울을 가려면 어느 정도의 내신을 받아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요. 사실 인서울을 하기 위해서 몇 등급을 받아야 한다라는 그런 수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 도입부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는 대학이 내신 성적으로만 학생을 뽑지 않습니다. 내신 성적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얼마나 학과에 대한 열정을 보이고 있는지, 수업을 열심히 들었는지, 인성은 얼마나 좋은지, 이런 세 가지들을 생활기록부를 통해서도 또 분석을 하기 때문에 내신 성적만으로 인서울을 간다 못 간다를 얘기할 수 없어요. 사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1.3등급의 내신을 받은 학생이 있는데 학교 생활을 되게 좋지 않게 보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뭐 열심히 하지도 않았고요. 그냥 머리가 너무 좋아서 내신은 높게 받았는데 뭐 친구들이랑도 사교성도 좋지 않았어요. 자, 그런 친구가 내신이 1.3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런데 내신은 1.7이에요. 조금 낮아요. 자, 그런데 학교 생활도 너무 잘했고요. 공부도 너무 열심히 하고요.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너무나도 진지하게 잘 고민한 학생이에요. 자, 그러면 대학은 누구를 택하느냐? 1.7의 학생을 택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몇 점 이상을 받아야만 인서울을 할 수 있다. 몇 점 이상을 받아야 스카이를 갈 수 있다. 이런 거는 사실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물론 당연히 6, 7등급을 받았는데 스카이를 갈 수 있다를 말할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몇 점을 받아야 인서울을 갈 수 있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두는 것보다 내가 일단은 열심히 하고 일단 열심히 하는데 만약에 성적이 좋지 않았어. 내가 생각한 게 아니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1학년, 2학년, 3학년 점점 상승하는 성적을 보여준다면 그러면 훨씬 더 인서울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요즘은 처음부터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좋지만 1학년 때 대비 3학년 때 성적이 확연하게 올라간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훨씬 더 우수한 학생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은 무조건 열심히 해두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내신 시험 범위는 어느 정도인가요? 라는 질문을 또 하더라고요. 자, 영어로 좀 설명을 해줄게요. 중학교 때도 보통 한 번 시험 볼 때 3개의 단원으로 공부를 했죠. 고등학교에서도 똑같이 3개의 단원이 시험 범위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요. 그 3개의 단원에서 그 각각의 단원별로 본문의 길이가 중학교 때보다 2배에서 3배 정도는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되는 양이 두세 배 늘어난다는 거겠죠. 자, 뿐만 아니라 학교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모의고사에서 본 문제들을 시험 범위에 포함시켜서 그 문제들도 시험 문제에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교과서 본문도 두세 배 양이 늘어나는데 여러분들은 모의고사라는 추가적인 시험 범위를 또 공부해야 되는 거겠죠. 자, 요 정도의 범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또 내신 시험이 어떤 스타일로 나오나요? 라는 질문을 좀 많이 해줬는데요. 일단 당연히 절대로 중학교 스타일은 아닙니다. 자, 중학교에서는 아까 전에도 도입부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보통은 성실성과 암기력을 바탕으로 한 시험 문제를 냈죠. 자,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 독해력과 응용력, 사고력, 논리력까지 동반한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그리고 이 내신 문제 스타일이 곧 모의고사 문제 스타일과 점점 비슷해질 거고요. 자, 이번에도 또 영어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중학교에서 to부정사를 배웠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시험 문제에는 이런 문제가 나올 겁니다. 다음 중 to부정사의 용법으로 다른 것 하나를 고르세요 라는 문제가 나오고 to부정사의 1번부터 5번까지 선택지가 들어간 다음에 서로 다른 용법을 여러분들이 골라야 되겠죠. 자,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 to부정사를 배웁니다. 자, 그러면 그 to부정사를 질문하지 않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설명하신 to부정사는요, 선생님이 이만한 지문을 내시는데 그 지문에 딱 한 문장 안에 to부정사가 들어가는 거, 그것만 내요. 또 교과서 본문을 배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중학교에서는 교과서 본문에 대한 시험으로 세세하게 여러분들이 잘 암기했는지를 물어보는 뭐 전치사 문제, a나 the와 같은 관사 문제 이런 것도 가끔 나오죠. 그런데 고등학교 가면은 그런 문제들보다 여러분들이 치밀하게 꼼꼼하게 공부했는지를 확인하는 문제보다 과연 이 글의 흐름이 무엇인지 잘 파악할 수 있는지, 본문의 내용 중에 몇 개의 문장을 조금 바꾼다고 할지라도 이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할 수 있는지, 글의 주제와 그 다음에 근거를 구분할 수 있는지, 글의 구성과 단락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지, 요런 시험 문제가 나올 겁니다. 자, 이런 질문도 있어요. 자, 내신 따기 어려운 학교, 쉬운 학교라고 하는데 그게 대체 무슨 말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자, 공부 잘하는 학생이 많으면 100명 중에 4등 드는 게 어렵겠죠. 자, 그런데 공부 잘하는 학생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면 100명 중에 4등 드는 건 아까 전자로 말한 학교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겠죠. 자, 그러면 전자의 학교 같은 경우에는 내신 따기가 조금 어려운 학교일 테고, 후자의 학교 같은 경우에는 내신 따기가 조금은 수월한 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또 서술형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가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아무리 고등학교라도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서술을 하는 그런 시험은 내지 않습니다. 서술형도 어찌됐든 평가이기 때문에 정확한 답이 있어야 하고 기준이 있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창의력을 테스트하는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학교마다 그리고 선생님마다 서술형을 출제하는 스타일이 다를 수는 있지만 보통 보면 영어 같은 경우에는 문장을 영작하는 서술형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뭐 과학이나 사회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나 과정을 설명하는 그런 서술형이라든가 아니면 특징을 나열하고 설명하는 서술형이 나옵니다.
또 수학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랑 동일하게 어려운 문제의 풀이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는 그런 서술형이 주로 나옵니다. 자, 어느덧 여러분들의 내신 관련해서 질문한 것 중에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부터 3월까지 과연 뭘 준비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답변하고 끝내겠습니다. 지금부터 꼭 해야 하는 것 예습과 복습 중에 고른다고 하면 선생님은 무조건 복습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고등학교는 중학교에서 배운 거를 다 완벽하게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고등학교 진도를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이 막 진도를 나가고 계시는데 어? 저거 뭐였더라? 라고 하는 순간 와르르 <laughs> 낭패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배운 것들은 모두 다 까먹지 않도록 복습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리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건 꼭 다 메꾸고 다음에 예습을 시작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복습의 대상은 특히나 수학 그리고 영어, 이 두 가지가 좀 중요해요. 다른 과목들도 당연히 다 중요하기는 한데요. 수학이나 영어 같은 경우에는 시기를 놓치면 정말 많이 힘들어집니다. 다른 과목들은 늦게 시작해도 조금은 보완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지만 수학 같은 경우에는 계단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1층이 완성이 되어야 2, 3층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범위가 없죠. 자, 근데 범위는 없는데 어려워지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학교 수준은 어느 정도 마스터를 해야 합니다. 영어는 사실 해야 할 게 되게 많죠. 뭐 단어 아니면 문법 아니면 독해, 듣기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first of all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건 바로 문법 복습입니다. 중학교 때 배운 문법을 모두 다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두세요. 그리고 그 문법을 이용해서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도 꼭 해두고요. 근데 그 문장을 긴 문장을 연습을 해야 해요. 자, 이렇게 문법이랑 문장을 같이 연결지어서 해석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고등학교 때는 되게 긴 문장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복잡해요. 자, 그런데 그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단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는 걸로 공부를 하길 바랄게요. 내가 지금 예비 고1이니까 예비 고1 거를 무조건 준수하지 말고요. 내가 아직 중학교 수준의 단어도 다 못한 것 같다. 그럼 중학교 단어부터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독해나 듣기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의 형태를 조금 미리미리 맛보는 거를 좀 추천을 해요. 자, 이것보다 훨씬 더 자세한 영어 공부 방법은 영어 공부 방법 편에서 후속편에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고등학교 내신과 관련해서 예비고1 친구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Q&A 형식으로 답변을 해줬는데요. 자, 어떤가요? 조금씩 갈피가 잡히기 시작하나요? 다음 시간에는 모의고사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모의고사 편에서 만나요. 안녕!